우리가 이제 하루하루 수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가는데 이제 뭐 아침에 뭐 먹을지, 어떤 옷 입을지, 누구와 오늘 시간을 보낼지, 뭐 심지어는 뭐 어떤 신을 섬길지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선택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선택의 순간마다 우리는 좀 종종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많이 빼앗기곤 합니다. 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불안해지거나 그러면 당장의 그런 안정적인 것이나 아니면 눈앞에 좀 만족을 쫓으려다가 좀 서둘러 결정을 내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린 결정이 때로는 우리의 삶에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하고 좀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결과를 좀 낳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매일의 그 선택을 통해 삶의 방향을 정하듯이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 한날의 선택이 그 공동체의 미래를 바꾸는 그런 일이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사무엘 8장은 바로 그런 좀 결정적인 순간을 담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때까지 이스라엘은 아직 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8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이제 왕으로 세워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그 이러한 선택이 그들의 정체성과 그 삶의 방향 이 전체를 뒤흔드는 일이 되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좀 함께 살펴보면 본문이 이렇게 시작해요. 사무엘이 늙음에. 사실 이 짧은 구절은 이제 당시 이스라엘의 불안한 그 불안과 좀 혼란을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사무엘은 좀 기존의 사사들과는 조금 다른 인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 뭐 입다나 삼손 등과 같은 우리가 잘 아는 사사들은 주로 이제 군사적 좀 지도자로서 이 외세, 이게 다른 나라들이 침략할 때 그런 침략이나 억압으로부터 백성을 구하는 그런 역할을 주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무엘은 단순히 군사 지도자나 이 정치인이 아니라 하나님 음성을 직접 듣고 이렇게 백성들에게 말하는 선지자였기도 하고 또 동시에 그 레위 지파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 제사장 역할까지 감당하던 좀 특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은 한 지역만 다스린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전역을 돌보면서 오랜 세월 동안 이 백성들의 신뢰를 받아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왕이라는 그 타이틀은 없었지만 실제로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백성들을 돌본 왕 같은 그런 리더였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뭐 누구보다 신실하게 살았던 사무엘도 이 세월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어느덧 나이가 들었고 결국 이 자기 아들들에게 사사의 자리를 물려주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사무엘의 아들들이 문제가 많았던 거예요. 이 사무엘처럼 훌륭하고 좀 신실한 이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들에게는 이제 좀 많은 문제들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사무엘상 8장 3절 말씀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아니라.
이제 사무엘 이전에도 사실 이 비슷한 일이 있었죠. 바로 엘리 제사장 그 아들들, 그 제사장이라는 이제 거룩한 직분을 받고도 탐욕과 이제 부정으로 죄를 저질렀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무엘 아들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뇌물을 받고 이 정의를 왜곡하고 좀 뇌물을 받으면 공정한 판결을 안 하고 이렇게 그런 누구보다 사실은 깨끗하고 정의로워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이 탐욕 때문에 백성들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불의를 행한 거죠. 어떻게 보면 사무엘이 나이가 많고 아들들은 불의하고 이스라엘의 미래가 없어 보였던 거죠. 결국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모여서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요청합니다. 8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이 요청을 얼핏 보면 충분히 좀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무엘이 이미 나이가 많고 그의 아들들은 믿을 수가 없었던 거죠. 만약 갑자기 사무엘이 이제 세상을 떠난다면 좀 나라 전체가 혼란과 불안에 이제 빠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장로들은 이 위기의 이제 상황과 불안을 좀 타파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보호하고 안정적으로 이제 이끌어줄 지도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그 해답을 바로 주변 나라들처럼 왕을 세우는 것에서 찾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왕을 요구한 진짜 이유는 이러한 사무엘이 늙고 아들들이 부패하고 이런 표면적인 문제를 넘어서 그들의 마음 깊숙이 다른 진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바로 그 모든 나라와 같이 되고 싶다는 그런 열망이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을 보면 되게 이제 멋지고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왕들이 다스리고 있었죠. 이제 그 왕들은 전쟁터에서도 앞서서 나가서 싸웠기에 이 백성들에게 강력한 보호와 안정감을 주는 존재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이제 그런 왕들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이고 확실한 것으로 다가왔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결국 이렇게 말한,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달라, 왕을 세워달라. 근데 여러분, 정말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던 걸까요? 이스라엘은 왕정 국가는 아니었어요, 그 당시. 그들에게는 뭐 눈에 보이는 왕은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왕이란 것은 백성을 다스리고 돌보는 존재이죠. 바로 그들에게는 하나님이라는 왕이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한 것이죠.
이 사실은 이제 사무엘 그 상 뒤에서 나오는 6에서 9절 말씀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왕을 요구하자 처음엔 자기를 거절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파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8장 7절 말씀 같이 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셨던 것. 하지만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홍해도 가르시고 가나안에서 승리를 주셨던 살아계셨던 왕이셨습니다. 그들은 사실 이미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계속해서 경험하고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사사시대에도 그들이 이제 죄를 짓고 고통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항상 또 사사를 일으켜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셨는데 이 방식이 이스라엘에게 너무 답답하고 느리고 불확실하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대신 눈에 보이는 세상의 안정감을 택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다스림보다는 사람의 방식을 선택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착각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라는 그 인간의 왕을 가지면 더 안전하고 더 나은 삶을 살게 될 거라고 생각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 눈에 보이는 것을 그대로 진실이라고 믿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착시 현상이란 것 아시죠? 그걸 보면 그 믿음이 얼마나 쉽게 흔들리는지 알 수 있는데 몇 개 가져왔는데 일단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건데 하나 넘겨주시겠어요? 이거 되게 많이 보셨죠? 두 개 중에 어느 게 길어 보이시나요? 이런 질문 받을 때 대부분 위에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하지만 실제로 두 선의 길이가 똑같은 거죠. 하지만 이 배경이나 방향 때문에 우리의 눈에 그렇게 이제 한쪽이 더 길어 보이는 것이죠. 그 다음 거 보여주시겠어요? 여러분 자세히 쳐다보시겠어요? 움직이고 있나요? <laughs> 움직이시나요? 움직이셔야 됩니다. <laughs> 네, 이것도 이 동그라미들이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동그라미가 막 움직여요. 움직이는데 사실은 여러분도 알고 있어요. 이게 멈춘 그림인 것을. 완전히 정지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과 뇌가 만든 착각이죠. 하나 더 볼까요? 여러분, 여기 구덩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답은 없습니다. 맞죠? 하지만 갑자기 이런 그림이 갑자기 나타났다면 바닥에 여러분 그대로 건널 것 같아요? 아닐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본다고 보고 믿는다는 것조차도 사실은 우리가 본 것을 어떻게 해석하는 거예요. 해석된 이미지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떻게 이해하고 느끼느냐에 따라 내가 바라보는 현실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착시란 게 단순한 이 시각적 오류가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두려움 또 기대가 더해져서 만들어진 왜곡된 현실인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세상을 제대로 보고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내린 그 인생의 선택들이 과연 내가 진실이라고 믿는 그것들을 바탕으로 한 판단이었을까? 아니면 감정과 두려움, 상황에 대한 불안, 기대라는 이 착시 속에서, 착각 속에서 만들어낸 그런 결정은 아니었을까? 우리가 많이들 듣죠. 아, 돈 많으면 행복할 거야. 남들보다 앞서야 돼. 실패하면 끝이다. 이런 비교와 두려움, 그리고 이 세상의 기준이라는 이 필터가 씌워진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고 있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러면 그런 착각 속에서 많은 선택을 하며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수도 있는 거죠. 이 모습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그 인간 왕의 리더십을 택한 선택과 닮아 있습니다. 그들은 생각한 거죠. 아, 우리가 다른 나라들처럼 왕이 있어야 우리의 생명과 재산이 안전할 거야. 그거 눈에 보이고 확실하니까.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잖아. 하지만 그것은 믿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서 나온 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은혜로운 통치보다 사람의 방식을 더 안전하게 여긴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다 보면 하나님 뜻을 따르는 삶이 굉장히 느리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게 똑똑하게 계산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인정받고 싶지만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하지만 바로 그 길이 우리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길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길을 뭔가 덜 멋지고 덜 성공적이고 뭔가 덜 안전한 길로 이제 착각하는 데 있는 거예요. 그 착각은 결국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이 우리의 정체성을 타협하게 만들고 그리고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삶, 곧 다른 나라들과 같은 삶으로 우리를 흘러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왕을 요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전혀 놀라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 이미 그들의 마음을 그 깊은 곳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사실 이집트에서 나온 이후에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의지하는 일을 반복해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요구를 들어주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토록 그들이 원했던 그 왕이라는 존재가 과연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이게 지금 이제 뒤에 부분에 길게 나오는데 제가 정리를 좀 해봤어요. 이제 하나씩 정리한 것 좀 볼게요. 처음엔 이제 너희 아들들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신의 병거를 몰게 하고, 자신이란 거는 왕을 말합니다. 말을 타게 하고 군대 지휘관과 농사꾼으로 삼아서 자기 밭과 곡식을 위해 일하게 합니다. 그리고 너희 딸들은 향품을 만들게 하고 요리하고 빵 굽게 하고 자기 궁정을 위해서 부리고, 그 다음에 너희가 가진 밭, 포도원, 감람원 소유한 것들이죠. 좋은 것들을, 그중에서 좋은 것들을 자기 신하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해 가져갑니다. 그리고 너희 곡식과 포도주의 십일조를 자기 관리와 신하에게 주기 위해서 취합니다. 그리고 너희 종들, 소년들, 나귀들을 자기 일을 시키기 위해서 데려갑니다. 그 다음에 너희 양떼의 10분의 1을 자기 소유로 만들기 위해서 취합니다. 결국 하나님 하시는 이야기는 너희는 그의 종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긴 본문에서 반복되는 핵심 단어가 있죠. 취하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그냥 가져간다, 정당한 대가를 가지고 너 내가 이렇게 줄게, 너도 이거 줘, 이런 뜻이 아닙니다. 빼앗고 착취한다는 것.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누구의 것을 취하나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을 취합니다. 무엇을 위해? 왕이 자기 자신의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그토록 원했던 왕이라는 존재의 본질은 결국 가져가는 자, 착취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들이 꿈꾸던 그 강력하고 뭔가 멋진 왕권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왕이라는 이 존재를 통해 백성들은 사실은 자신들의 소중한 것을 빼앗기며 종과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이란 거예요. 더 무서운 것은 나중에 그 왕으로 인해 고통을 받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겠지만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이러한 모습은 마치 이스라엘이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한 이후에, 이집트에서 나온 이후에 삶이 불안정해질 때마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때는 고기라도 먹지 않았느냐라고 불평하던 그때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그 스스로 그 고기 한 점을 먹기 위해 다시 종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착취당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제 SNS 많이 하잖아요. 뭐 인스타도 하고 틱톡도 하고 유튜브 쇼츠 이런 거. 처음에 다들 경험 있으시잖아요. 처음에 가볍게 누워서 시작하지만 잠깐 볼게, 아, 쉬는 시간 조금 한두 개만 봐야지 해요. 하지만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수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그리고 그 컨텐츠도 이제 알고리즘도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보도록 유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알고리즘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알고리즘은 처음에 막 도파민이 우리에게 도파민을 주죠, 이제. 그러면서 즐거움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집중력과 감정과 그리고 여러분의 자존감까지도 착취하는 그런 자가 되어서 심하면 이제 우리의 삶을 파괴하기도 하죠. 많은 중독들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고기 한 점을 얻기 위해 종살이 하던 대로 돌아갔던 했던 그 모습과 같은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방식은 세상의 왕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의 왕은 백성들의 것을 빼앗으며 다스렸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가장 귀한 것을 주시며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하나뿐인 그 아들조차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억누르거나 착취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말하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통치는 내어주시는 통치입니다. 애굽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광야에서 만나를 주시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셨고 마침내 자신의 아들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자신이 직접 경험해 보기 전까지는 사실 쉽게 생각을 바꾸지 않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렇게 그토록 구체적이고 무서운 경고를 들었음에도 그들은 이 사무엘의 말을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래도 우리에겐 왕이 필요하다. 19절에서 20절을 함께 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다 하는지라. 아니, 이쯤 되면 한 번쯤은 멈춰서 아, 혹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질문해 볼 만도 한데 이미 이 착각 속에 깊이 빠져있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 봤던 그 구덩이 착시 그림 있잖아요. 그 그림 속에 구덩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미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는 그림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 그림 앞에서 움찔하며 점프를 계속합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그 구덩이를 피하려고 계속해서 불필요하게 힘과 에너지를 쓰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뭔가 근거 없는 불안, 잘못된 그 인식에 스스로 갇혀서 애써 뛰어넘고 애써 방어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 너무 불안해, 불안정하다. 지켜주는 이도 없고 앞장서 싸워주는 지도자도 없다. 그러니 이 문제를, 이 위기 상황을 해결하려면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강한 왕이 있어야 한다. 우리를 대신에 싸워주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줄 왕이 필요하다. 그 말 속에서는 하나님은 더 이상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죠. 아까 말씀에서 우리의 싸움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출애굽기 14장 14절과 신명기 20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그리고 신명기에서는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전쟁이라. 근데 이제 하지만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죠. 그 대신 사람의 방법, 눈에 보이는 힘, 사람은 그 왕을 의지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싸움을 이제 자신들이 직접 싸우겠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들은 싸움의 그 주도권, 그 통제권을, 인생의 통제권을 하나님께 맡기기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더 이상 믿음의 싸움이 아니라 인간적인 계산과 그들의 불안이 이끄는 그런 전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러한 착각은 곧 머지않아 현실에 큰 고통을 주고 무거운 짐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방식은 때때로 매우 매력적으로 보여요, 진짜. 많은 돈을 버는 것, 좋은 성적과 스펙을 쌓는 것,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 이 모든 것이 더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삶을 보장해 줄 것처럼 느껴집니다. 저도 그렇게 느꼈었고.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것들을 위해 살아가게 되고 결국 그것들에 의해 통제당하게 됩니다. 뭔가 조금 더 많이 벌기 위해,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 더 많은 박수를 받기 위해 점점 더 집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뭔가 돈과 명예, 사람들의 인정 같은 것들이 사라지거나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공허해지며 내가 왜 돈을 벌려 했는지, 내가 왜 공부를 하려고 했는지 잊은 채 목적과 수단이 바뀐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눈에 보이는 왕을 따라가다가 결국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방식에 속아서 스스로를 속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여러분, 돈을 버는 거, 스펙을 쌓는 거, 인정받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하죠. 돈도 벌어야 되고 여러분 삶을 살고 직장을 하려면 스펙 쌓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누구의 다스림 아래에서 그것들을 추구하느냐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우리 삶의 진짜 주인이 되실 때 우리는 그것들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빼앗는 분이 아니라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더 가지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통치는 결코 무겁거나 억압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풍성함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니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눈앞에 있는 그 한순간의 기쁨과 그 도파민을 쫓아 세상의 착각 속에 머물 것인지, 아니면 보이지는 않지만 가장 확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것인지. 그러니 이번 주 한 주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그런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이 베푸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